아, 아시는 것처럼 저는 공과대학을 이제 졸업을 했어요. 그래서 영어 뭐 논문 번역을 하고 뭐, 어, 나중에 이제 통역도 하고 이렇게 했지만 사실 성경이라고 하는 이런 그 방대한 책을 아, 제가 직접 번역하는 그런 일을 하리라고는 정말 상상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어쨌든 미국에서의 유학생활 다 마치고 구십이 년에 이제 귀국을 하고, 에, 귀국해서 또 미국에서 배운 킹제임스 성경에 대한 그런 그 지식 이런 것들과 가지고 한국 안에서 킹제임스 성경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하고 같이 모여서 이제 교제를 하는 가운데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에, 삼십 년 동안, 무려 삼십 년 동안 앞으로 내 앞에 무슨 번역 교정이 너 이런 생각은 전혀 해보지도 못하고 번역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어쨌든 번역을 한번 해봅시다 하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실제로 이제 번역을 시작한 거예요. 그럼 번역이라고 하는 건 이제 한 나라 말을 다른 나라 말로 옮기는 거잖아요. 그러면 번역에 이런 대본에 쓰인 그런 그 언어가 있고 이거를 우리나라 말로 이제 옮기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이제 킹제임스 성경을, 영어 성경을 이제 대본으로 잡았으니까 그 킹제임스 영어 성경을 이제 우리말로 이제 옮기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걸 옮기려고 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예, 어려움이 이제 닥칩니다. 이렇게 뭐라 이렇게, 이렇게 땅을 친다고 하는 게 있죠. 이게, 이게 이렇게 안 될까? 이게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 왜 그러냐? 우리말하고 예, 원어, 그 다음에 영어의 구조가 너무 많이 달라요. 영어하고 구조가. 그러니까 원어, 히브리 말, 그 다음에 이제 그리스 말, 이거를 영어로 옮기는 데는 일단 구조가 같기 때문에 어느 면에서 예, 뭐 단수, 복수 쓰고 뭐 수동태 쓰고 하는 이런, 이런 것들이 구조가 같기 때문에 아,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아, 이렇게 쉬운 면이 있는데 구조가 그냥 완전히 다른 그런 그 말로 이걸 변, 이제 변화를 가져오려고 하니까 쉽질 않습니다. 뭐 인명, 지명, 호칭 이런 거는 아, 지금까지 뭐 백 년, 백이십 년 넘게 내려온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바꾸는 건 그건 어리석은 짓이고, 예, 그래서 아주 소수의 것들만 이제 우리가 바꾼 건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 애굽 그러면 모르잖아요, 사람들이, 아이들이. 그러니까 이집트로 이미 우리가 이제 바꿨고, 바로, 그건 파라오로 바꿨고, 바벨론, 예, 세상 나가면 다 바빌론 역사에서 그러니까 바빌론, 아수르, 뭐 이런 건 아시리아, 그 다음에 바사, 이런 건 페르시아, 이런 걸로 이걸 바꿔놓지 않으면 중고등학교 아이들이 도저히 이해를 못하니까 이건 이제 우리가 처음부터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바꿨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천국, 예, 신약 성경에 나오는 천국은 다 하늘의 왕국이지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이제 우리가 아, 단어를 다 이제 바꿔놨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 말 성경을 가서 보시면 뭐 개역이든 개역 개정이든 아니면 우리 흠정역이든 성경 전체에 흘러가는 기본적인 체가 있습니다. 체. 예를 들어 이제 성경 창세기 팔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제가 이제 저기 적어놨는데 가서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따다다다다다다다 하시니라, 이렇게 이제 돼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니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돼 있잖아요. 이게 그렇죠? 예, 이게 예, 어떤 거냐 하면은 십구 세기 말에 조선 사람들이 쓰던 그런 체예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저렇게 쓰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요? 예, 우리나라에서 저렇게 쓰는 사람 없어요. 저런 말을 쓰질 않습니다. 예, 이게 기존 성경들이나 우리 흠정역에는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십구 세기 초까지 아니면 십구 세기 말까지 우리가 보통 개화기라고 지금부터 한 백이십 년 전쯤 이런 개화기 시대에 조선시대 그런 그 국어의 형태를 그대로 띠고 있는 거예요. 뭐 하, 이르시되 하시니라. 예를 들어 옛날 개역 성경엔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가라사대 아시죠 여러분? 가라사대, 이거 다 그런 거예요. 가라사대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이제 해야만 장엄한 맛이 드는 거예요. 이런 거를 여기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셨다, 이렇게, 이렇게 나가면은 이게 그냥 푹 가라앉는 거거든요. 야, 이게 장엄함이 안 생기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서 권위를 느끼게 하는 이와 같은 체를 이제 우리가 이제 유지할 수밖에 없죠. 자, 그럼 다시 한번 거기 가서 보겠습니다. 이번에 거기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다음에 하시니라, 그 다음에 그 중간에 제가 이게 파랗게 이제 쳐놓은 거는 너는 네 아내와 내 아들들과 또 너와 함께한 네 아들들의 아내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모든 육체 중에서 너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날짐승과 가축과 땅에서 기어다니는 모든 기는 것을 너와 함께 데리고 나와 그것들이 땅에서 풍성히 번식하며 땅 위에서 다산하고 번성하게 하라. 이렇게 이제 기록이 돼 있어요. 이렇게 저 안에 들어있는 저 파란색으로 돼 있는 거는 지금 이십일 세기 어디 가서 다 쓰는 말이에요. 지금 국어 시간에 아이들이 배우는 그런 말이에요. 저 그냥 이십일 세기 그냥, 그냥 국어로 돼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뭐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뭐 개역 성경이든 개, 개역 개정이든 아니면 우리 흠정역이든 이게 십구 세기 국어하고 이십일 세기 국어가 같이 쓰이고 있는 거예요. 이래서 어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이래서 어려움이 지금 생기는 거다. 예, 엄청나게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이게. 이게 이런 거의 권위를 불러일으키는 이런 체를 안 쓰면은 성경이 이제 성경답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 이렇게 영어를 조금 하시는 분은 엔아이브이를 한번 읽어보시고 영어 킹제임스를 한번 읽어보시면은 그러면 그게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거는 애들 뭐 하는 것처럼 이렇게 아까 뭐 하셨다, 뭐 가셨다, 뭐 이런 식의 엔아이브이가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이 킹제임스 영어로 된 걸 이렇게 읽으면은 말씀하여 이르시니라 이런, 이런 게 드러나는 거예요. 그 체로 그게 드러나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권위적인 문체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권위체라고도 이제 부르고 하는데, 이런 거에 이제 주로 어디에 나타나 있냐? 어미에 이게 다 나타나 있는 거예요. 할지니라, 할지어다, 뭐 하거니와, 하려니와, 뭐 할진대, 하시사, 뭐 하셨니이다, 뭐 니이까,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뒤에 이, 우리 요새는 거의 쓰이지 않는 이런 그 어미들이 이제 뒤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문제가 뭐냐? 제가 이제 번역을 하면서 이렇게 여섯 번이고 교정을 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지금 자라나고 있는 중고등학교 아이들도 구원받아야 될 그런 대상이고 좋은 성경을 봐야 될 그런 대상인데, 과연 이런 아이들이 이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을까? 뭐 할진대 이러면 그걸 이해할 수 있을까? 이런 question mark가 이제 든 거예요. 아, 이제 우리 지금 이천십일 년에 나온 사백 주년 기념판 이런 다 이미 교정이 돼 있지만, 여러분 개역성경 옛날에 읽으실 때 뭐 하였음이더라, 뭐 하실 것임이라, 뭐 이렇게 씀이더라, 뭐 하실 것임이라 이런 것들이 들어있잖아요. 이게, 이게 원래 뜻이 예, 하였기 때문이다, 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근데 때문이다를 집어넣을 수 없으니까 것임이더라, 뭐 것일 거다, 뭐 이렇게 이라 이렇게 해서 이상하게 이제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겁니다. 이게. 자, 그 이걸 이해하겠냔 말이에요. 이 중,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에, 것임이라 뭐 에, 이해가 안 되니까 이천십일 년 판 나올 때는 이미 이걸 다 때문이다 이런 걸 다 고쳐놨어요. 읽으면 다 이해할 수 있도록 고쳐놨어요. 자, 그 이후에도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어미들이 있는데, 이번 이제 마제스티 에디션을 내면서는 중학교, 고등학교 아이들도 웬만하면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어미를 좀 고쳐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가능하면 아이들도 이해할 수 있게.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사일, 지금부터 한 달 전에 아, 크리스찬 투데이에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읽을 줄만 알지 이해 못하는 시대, 이런 사람들의 아이들에게 복음을 어떻게 전할 것인가, 이런 기사가 났어요. 거기 보니까 이런 일이 있습니다. 최근 어느 고등학교 이 학년 교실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선생님이 한 학생에게 너는 참 이지적이다 이렇게 이제 칭찬의 말을 했다는 거예요. 넌 참 이지적인 아이야 그렇게 얘기했더니 해당 학생이 아주 불쾌한 표정을 짓더라는 거예요. 왜 나를 이지하게 보냐 이거예요. 이지, 영어 이지하게 나를 보냐는 거예요. 이지적이다 그렇게 얘기하면 그거 좋은 거거든요, 그게. 그럼 왜 나를 선생님이 이지하게 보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또 다른 일화가 있어요. 예, 융통, 융통성 없이 보인다 이런 뜻을 학생에게 넌 참 고지식한 면이 있는 아이다 그렇게 얘기했더니 아이가 너무 좋아하더라는 거예요. 고지식, 지식이 많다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laughs> 여러분 이해가 되시겠어요? 고지식 하다니까 어우 선생님 내가 지식이 많은 그런 아이로 이렇게 받아주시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이해를 한다는 거예요. 이거 고등학교만의 문제가 아니다. 대학교에 가서 어느 교수님이 리포트 내면서 금일까지 제출하라 그렇게 얘기했는데 금일을 금요일로 이해를 한 거예요. 금요일로. 그래서 금요일까지 제출했더니 선생님이 안 된다 그랬는데 왜 그러냐 그렇게 따지는 그런 일이 생긴다. 여러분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중고등학교, 대학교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이게, 이게 웃을 일이 아니고 지금 한자도 쓰지 않고 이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이런 우스꽝스러운 그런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글을 쓰신 분은 이런 아이들에게 이해할 수 있는 말로 복음도 전하고 뭐 성경도 읽히고 하기 전에는 이 아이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고 하나님 아는 데까지 자라겠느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이 이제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마제스티 에디션을 이제 내면서 중고등학교에서 영어 배우고 이제 국어 배우는데 그때 아이들 그 정도 수준의 아이들이면 이해할 수 있도록 문장을 좀 현대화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데 전통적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권위체의 그 형태는 유지하면서, 그러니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정도는 이해할 수 있거든요. 이제 그 정도는 우리가 이제 유지를 하면서, 그러면서 아, 도저히 이제 이건 안 되겠다는 그런 정도의 어미는 우리가 좀 현대화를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현대화를 한 거예요, 어미를. 예를 들어 이제 할지니라 같은 경우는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할지니라, 찌니라 이렇게 나온 거는 영어 단어 shall을 번역한 거예요. shall. 그러니까 아, 너는 주, 살인하지 말라 이렇게 이제 나오면 thou shall not kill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법조문이에요. 법조문. 이런 거는 너는 살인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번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는 이해할 수 있거든요. 찌니라 정도는 이렇게 된 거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그, 그대로 두었고, 할지어다도 너 뭐 해라 한 거를 강하게 이렇게 이야기할 때 할지어다 이렇게 돼 있는 거, 이 정도도 이해가 이제 돼요. 그러니까 웅장하게 이렇게 표현하면서 강하게 이렇게 명령을 표시할 때는 이 정도는 좀 이해가 될 수 있는 그런 거다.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 뭐 하거니와, 이거 가서 보면 이제 예스러운 표현으로 앞절의 사실을 인정하면서 관련된 다른 사실을 이어주는 그런 연결어미인데, 사천, 이천십일 년 사백 주년 기념판 보면 삼백이십이 구절에 거니와가 나옵니다. 거니와. 예를 들어 창세기 이십이 장 칠 절에 이삭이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하매 그가 이르되 불과 나무를 보시거니와, 예, 불과 나무를 보시거니와 번제 헌물로 쓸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이렇게 돼 있어요. 불과 나무를 보시거니와. 그러니까 이번 같은 경우에는 보소서, 아버지한테 보소서, 불과 나무는 있는데, 그래서 그 있는 데를 예, 이탤체로 이렇게 넣, 넣어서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막 바꿔 놓은 거예요. 불과 나무는 있는데, 우리 지금 그렇게 하지 않겠어요? 아버지, 불하고 나무는 있는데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말을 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보시거니와 이런 게 아니고, 그렇죠? 예, 또 창세기 삼십육 장 일, 삼십일 장 육 절에 당신들도 알거니와 내가 내 힘을 다해 당신들 아버지를 섬겼다. 이렇게 알거니와 이런 것 대신에 아는 바와 같이, 예, 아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이제 이걸 고쳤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려니와 이런 것들이 이제 백팔십이 구절이 이제 나오는데, 예, 창세기 이십 장 칠 절 갔으면 그는 대언자이므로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살려니와 이렇게 된 걸 내가 살 것이나, 살 것이나, 살겠지만, 그렇죠? 살 것이지만, 이런 얘기 우리가 보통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려니와 이런 것들을, 예, 어미를 이제 고쳐준 거예요. 그 다음에 마가복음 십육 장 십 절에 예를 들어 믿고 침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받으려니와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는다. 구원을 받을 것이나, 이렇게 바꿔준 거예요. 이 어미를 아이들이 좀 이해할 수 있도록 잘. 그 다음에 이제 찐대 이런 게 나온 게 이게 팔십칠 구절이 있어요. 이거는 국어 이제 그 사전에 가서 보면 예스러운 표현으로 앞절의 절을 인정하면서 그것을 뒷절 일의 조건이나 이런 걸 갖다 붙일 때 진대 이런 말을 쓴다는 거, 할진대 뭐 이렇게 찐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을 하려 할진대 이렇게 하, 이렇게 되면 무엇을 하려 하거든, 이렇게 바꿔 하거든, 이렇게 조건절로 이렇게 바꿔준 거예요. 그러니까 진대를 다 이렇게 다 찾아보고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거든 뭐 이런 식으로 이걸 바꿔준 거예요. 또 우리말 어미의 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사는 예스러운 표현으로 시어의 뜻을 나타내는 어미예요. 예를 들어 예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선생님은 우리를 염려하사 밤잠도 설치신다. 염려하사 이렇게 되면 사가 붙으면은 염려하시어 아니면 염려하셔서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거예요. 이것도 꼭 필요할 때 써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말을 쓸 때 똑같은 말을 계속 어미를 갖다 붙이면은 읽는데 지루해져요. 이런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어떨 땐 사라고 하는 예수님께서 오사, 예수님께서 가사 뭐 이런 것들 이렇게 해서 사를 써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 뭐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하면은 존칭을 너무 과하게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하시사, 가시사. 그러니까 이미 사회가 사가 에, 시어 이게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거기에다 또 시를 또 붙이면은 두 번을 붙이는 이런 꼴이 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열왕기하 육 장 이십 절 가서 보면 엘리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네, 주여 원하건대 그 내 종의 눈을 여시사 그가 보게 하옵소서. 이런 거는 여사로 해야가 맞는 거예요. 여시사가 아니고. 그러니까 극존칭을 뭐 쓴다고 해서 예, 어법에 맞지 않게 시시를 두 번을 넣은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것들 시사 이렇게 된 거 다 찾아갖고 이렇게 해서 다 예, 여사 아니면 여셔서 아니면 여시여. 근데 여시여는 우리가 쓰지 않았어요. 여셔서까지 이제 쓰고, 요런 방식으로 예, 그런 우리말 어미 중에 중고등학교 아이들, 예, 아이들에게 도움이 안 되겠다는 것들은 그건 다 이번에 고친 거예요. 예, 이걸 다 찾아서 일일이 다 찾아서 고쳤어요.